안녕하세요. 어, 스스로 확인하기 우리 교과서 삼십사 쪽 어, 풀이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이번에까지 하면 어, 일 단원, 대단원, 어, 다항식 단원이 끝이 나게 됩니다. 어, 꼼꼼하게 우리 한번 어, 정리해 보도록 합니다. 어, 바로 일 번 들어가겠습니다. 일 번을 보면 다음은 다항식을 인수분해한 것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넣으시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운 어, 중요한 인수분해 공식입니다. 사실 뭐 우리 앞에서 곱셈 공식, 다항식의 전개에서 배웠던 그 역입니다. 한번 보면 됩니다. 일 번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이에이비, 이비씨, 이씨에이. 자, 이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네. 어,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이 됩니다. 자, 이 번은 a세제곱 삼 에이제곱 b 삼 에이비제곱 플러스 b세제곱. A가 하나씩 줄어들고 있죠. 그죠? 예, 이거는 a 더하기 b의 세제곱입니다. 어, 삼 번은 부호가 여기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있죠. 그죠? 네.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 될 거고요. 사 번은 네, 이게 쌤이 전에도 사 번, 오 번은 인수분해에서 굉장히 중요한 공식이라고 했죠. 그죠? 네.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A 더하기 b에다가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더하기 b제곱입니다. 그 다음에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A 마이너스 b에다가 네, A제곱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됩니다. 어, 참고 삼아 우리 중학교 때 배운 중학교 때 배운 우리 인수분해 공식 한번 써볼까요? 네, 중학교 때 배운 거 첫 번째는 이겁니다. A제곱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은 네, A 더하기 b의 제곱이죠. 그 다음 이 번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b제곱은 네, a 마이너스 b 전체의 제곱이 되고요. 삼 번은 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유명한 합차 공식이죠. A 더하기 b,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될 겁니다. 그 다음 사 번은 네, x제곱에다가 a 더하기 b의 x에다가 에이비는 네, x 더하기 a와 x 더하기 b로 인수분해가 될 거고요. 자, 오 번은 네, 에이씨엑스제곱 에이디 더하기 비씨의 x 그 다음에 비디입니다. 이거는 어쩌냐면 에이엑스 플러스 b cx 플러스 d 이렇게 인수분해 됩니다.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어, 다섯 개도 함께 기억하도록 합니다. 네, 이 번 가겠습니다. 이 번은 다음 식을 인수분해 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아마 앞에서 우리가 교과서에서 앞쪽에서 배울 때 다 했던 거니까 한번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네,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제곱 더하기 구입니다. 우리 책에 이렇게, 우리 이렇게 인수분해 하기로 했거든요. 네, 여기서 x제곱을 a라 하겠습니다. 라 하자. 자, 그럼 예, 이 식은 a의 제곱 십 에이 더하기 구가 될 거고요. 이거는 네, a 마이너스 일, a 마이너스 구로 됩니다. 그러면 a 대신 x제곱을 넣으면 x제곱 마이너스 일이고요. x제곱 마이너스 구가 되죠. 자, 귀찮지만 쓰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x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라서 네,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삼 합차 쓸 수 있는 꼴이죠. 그죠? 네. 자, 이 번 보겠습니다. 이 번은 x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이죠. 자, 우리는 x제곱 마이너스 x를 a라 하자. 자, 그럼 주어진 식은 a제곱 a 마이너스 육이 될 거고요. 이거는 우리 중학교 때 배운 식으로 하면 a 더하기 삼, a 마이너스입니다. A 대신에 x제곱 마이너스 x를 넣을까요? 네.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입니다. 우리 이렇게 보면 이 아이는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보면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이라고 되죠. 그죠? 네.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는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삼과 x 마이너스 이, x 더하기 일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도록 합니다. 네. 자, 그 다음 삼 번과 사 번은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이제 인수분해를 할 거거든요. 한번 볼게요. 자, 삼 번은 x세제곱, 사 엑스제곱, 그 다음에 팔 엑스 마이너스 오라고 쓰겠습니다. 그럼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는 어, x에다가 자, 우리 그런 거 배웠죠, 그죠? 최고차항의 계수분의, 아, 최고차항의, 그러니까 이렇게 쓸까요?
최고차항의 약수입니다. 분해, 그 다음에 음, 상수항의 약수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거를 x 대신에 넣었을 때 영이 되게 하는 후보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문제 같은 경우에 x에다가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x에다가 일을 넣어볼까요? x에다 일을 넣으면 일 마이너스 사 더하기 팔 마이너스 오 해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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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 되죠. 그죠? 즉 이 말은 이 아이는 x 마이너스 일로 나누어 떨어진다, 인수를 가진다 이 말입니다. 그럴 경우에 그러면 이 문제는 자, 우리 조립제법 써볼까요? 일 마이너스 사 팔 마이너스 오. 자, 영으로 만드는 일을 넣겠습니다. 일, 일, 마샴, 마샴, 오, 오, 영 되죠. 자, 그래서 이 식은 네, 이걸로 나누었을 때 몫이 이거니까 x 마이너스 일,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겁니다. 우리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인수분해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럼 사 번 한번 볼게요. 사 번은요, 엑스 네제곱 더하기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육입니다. 이거는 어떻게 인수분해를 해보면 될까요? 마이너스 일 한번 넣어볼까요? 네. 자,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삼 더하기 육입니다. 오, 일 하고 구니까 십이고 요거 마이너스 십이죠. 자, 그래서 일, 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삼, 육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이 아이는 네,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일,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구, 구, 육, 마이너스 육, 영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는 우리가 뭐를 넣으면 좋을까요? 음, 네, 마이너스 일을 한번 넣어볼까요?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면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 어, 틀렸다. 그죠? 네. 갑자기 뭘 넣어야 될지 생각이 안 나네요. 자, 뭐를 넣어야 잘 넣었다고 소문이 날까요? 네. 음, 일을 넣어도 안 되고, 그죠? 네. 준비를 좀 할걸. 네. 음, 한 삼을 넣어볼까요? 네, 삼, 일, 삼, 사, 십이, 삼, 구. 아, 또 안 되네요. 네, 계속해 보겠습니다. 어, 잠시 꺼놓고 계산 새로 해봤어요. 갑자기 당황했네요. 네, 여기 마이너스 일로 조립제법 했을 때, 네, 일이 내려올 거고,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구, 구, 육, 마이너스 육, 영이 되지, 그죠? 자, 그 다음에는 이를 넣어 보겠습니다. 일, 이, 삼, 육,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육, 제로 이렇게 되죠. 그래서 아, 이렇게도 한번, 이렇게도 한번, 이렇게 되니까 이 식은 네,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 네, x제곱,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죠? 네, 자, 다음 가겠습니다. 어, 삼 번입니다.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어, 주어진 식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자, 이것도 사실 참 어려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 번 문제를 풀다가 연습을 하다 보면 어, 괜찮을 수 있습니다. 우리 사십칠을 우리가 x라고 한번 놓아 볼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주어진 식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위는 네, x의 세제곱이고요. 팔 대신에 이의 세제곱이라고 쓰겠습니다. 밑에 사십칠은 x고요. 사십구는 뭡니까? 네, x 더하기 이라고 쓰고 뒤에 사라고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자, 위에 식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요. 세제곱 빼기 세제곱이니까 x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네, x제곱, 네, 이 엑스 사 이렇게 되겠죠. 자, 밑은 이렇게 됩니다. 전개할까요? x제곱 이 엑스 더하기 사 이렇게 됩니다. 아, 이렇게 하고 나니까 이쪽과 이쪽이 없어지죠. 그죠? 그래서 결국 뭐가 됩니까? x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요. 우리는 사십칠을 x라고 했기 때문에 사십칠에서 이를 빼니까 뭐가 됩니까? 사십오가 돼서 쉽게 해결되죠. 그죠? 네. 인수분해가 참 요긴하다는 걸 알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사 번 보겠습니다. 사 번에서는 어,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팔을 인수분해하면 이게 된다 이랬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네, 우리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어, 이렇게 놓을 수 있거든요. X세제곱, 네, x제곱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팔인데, 네, 이게 x 마이너스 이, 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사 이렇게 될 겁니다. 첫 번째는 전개해서 비교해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전개해서 비교해도 될 것 같고, 어, 쌤은 조금 어, 인수분해 답게 한번 해볼게요. 이 아이를, 그죠? 이 아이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어 떨어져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조립제법 쓸게요. 일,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팔입니다. 자, 이를 넣을게요. 일, 이, 삼, 어, 육, 마이너스 a 더하기 육이고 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십이고, 네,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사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 하면요, 이렇게 될 거거든요. 따라서 나눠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사가 영이 돼야 되고 a는 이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빨간색으로 쓰면 이 아이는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x제곱, 네, 삼 엑스, 자, 여기다가 이를 넣으면요, 더하기 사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식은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네, x제곱 삼 엑스 더하기 사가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가 같으니까에 따라서 b는 뭐가 됩니까? 삼 이렇게 해서 같은 식이 나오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네. 그러면 이제 다르게 한번 풀어볼게요. 다르게 푼다면, 네, 그냥 엑스 마이너스 이, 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사 전개하면 되죠. 네, 우리 x 한번 마이너스 이 한번 전개할 겁니다. 해볼게요. x 넘기면 x세제곱, bx제곱, 사 엑스, 마이너스 이 넘기면요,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비엑스, 마이너스 팔. 자, x세제곱입니다. 그 다음에 이 창들끼리는 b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이죠. 네, 그 다음에 자, 사 마이너스 이 비의 x가 될 거고, 이게 마이너스 팔입니다. 이게 저쪽에 있는 x세제곱, x제곱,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팔하고 같으니까 비교하면, 네, 자, 빨간색으로 쓸까요? 이거는 일, 일 있죠? 이거 두 개가 같으니까 b 마이너스 이가 일입니다. b는요, 삼이죠. 자, 그 다음에 이거 두 개가 같죠? 자, 그래서 b 대신에 삼을 넣어주면 사에서 육을 빼니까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a니까 a는 뭐가 됩니까? 이가 됩니다. 똑같이 나오죠. 그죠? 네.
너무 재밌죠? 네. 아, 오늘 근데 왜 갑자기 이렇게 뭔가 흥이 좀 안 나죠? 앞에 삼 분 풀 때 계산 틀려서 그렇나? 네. 여러분 틀리지 마세요. 자, 오 번 가겠습니다. 어, 오 번은 다항식이 주어져 있는데 이 아이가 x 더하기 일로 나누어 떨어지고 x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이라고 했거든요. 그랬을 때 어, 이 다항식을 인수분해하시오 이렇게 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풀이. 음, 우리는 모르는 문자가 두 개 있죠. 그죠? 왜? 이 식에 보니까 모르는 문자가 두 개 있죠. 그죠? 두 개 있을 때 이제 이렇게 한번 나와볼까요? 자, 피엑스입니다. 피엑스를 x의 네 제곱, x의 세제곱, 육 엑스 제곱, 에이엑스 더하기 b입니다. 자, 여기에서 p의 마이너스 일이 영이 돼야 되고 p의 일이 마이너스 이가 되거든요. 이거 두 개 이용하면 네, a하고 b 구할 수 있겠다 일단. 그죠? 자, 해보겠습니다. 뭐 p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요. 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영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거 두 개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육이 나오죠. 네, 그 다음 p에다 일을 넣어 볼까요? p에 일을 넣으면 일, 일, 마이너스 육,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이거든요. 그래서 a 더하기 b가 남고 여기가 마이너스 사가 사가 돼서 넘어가면 이가 되겠죠. 자, 여기다가 쓰겠습니다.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육이고요. 어, a 더하기 b가 이니까 위에서 밑에 거 빼겠습니다. 마이너스 이에이는 사라서 a는 마이너스 이죠. 여기에다가 넣으면 b는 뭐가 될까요? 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식을 써볼게요. 우리 주어진 식은 엑스 네 제곱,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사가 되겠죠. 이제 이 아이를 인수분해 할 건데, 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첫 번째는, 네, 첫 번째는 어, 마이너스 일로 나누어 떨어진다 했기 때문에 일단은요, 일, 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 사 썼을 때, 네, 마이너스 일로 일단 영 됩니다. 일, 마이너스 일, 영, 영, 마이너스 육, 육, 사, 마이너스 사, 제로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예, 또 갑자기 헷갈린다, 그죠? 한 이 한번 넣어볼까요? 네, 이, 일, 이, 이, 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제로 이렇게 되죠. 아, 그래서 인수분해 결과는 뭐냐 하면, 네, 이것과 이것과 이거니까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 x제곱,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됩니다. 이해됩니까? 네. 자, 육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육 번.
네, 마지막 문제입니다. 네, 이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번 천천히 읽어볼게요. 직육면체 모양의 네 블록 에이비씨디가 밑면의 가로와 세로와 높이가 있습니다. 그죠? 그랬을 때 A 블록 한 개, B 블록 네 개, C 블록 다섯 개, D 블록 두 개를 빈틈없이 붙여서 정사각형인 직육면체를 만들었다 했습니다. 일 번 보겠습니다. 일 번은 네 블록 에이비씨디의 부피를 구하라 했죠. 일 번은 간단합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 하면 어, 우리가 구할 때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그냥 곱하면 되죠. 그래서 A는 얼마입니까? 네, A는 x세제곱이죠. 그 다음에 B는 얼마입니까? 엑스엑스 일 곱하니까 x제곱이고요. C는요? X죠. D는요? 일입니다. 일 번 끝났죠. 이 번 큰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하시오 이렇게 있거든요. 자, 큰 직육면체는 뭐냐 하면 네, 이겁니다. A가 하나 있으니까 x세제곱이죠. B가 네 개 있으니까 사 엑스 제곱이죠. 그 다음에 C가 다섯 개 있으니까 오 엑스입니다. D가 두 개 있으니까 이입니다. 이게 큰 직육면체의 부피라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삼 번 보겠습니다. 큰 직육면체의 모든 모서리의 길이가 x에 대한 일 차식이라고 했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일 차식에서 x의 계수는 모두 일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사실 이거 인수분해 해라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죠? 이거 인수분해 해라는 거하고 똑같은데 음, 밑면이 정사각형인 큰 직육면체를 만들었다 했거든요. 자, 그럼 어, 요거 마이너스 일 한번 슬쩍 넣어 볼까요? 마이너스, 이제 이게 넣었을 때 영이 되는 거 찾는 게 참 여러 번 연습을 해야 되는 과정이겠죠. 그죠? 어, 이렇게 보니까 마이너스 육과 육이 나오죠. 그죠? 자, 그러면 일, 사, 오, 이 해서 마이너스 일 넣어볼까요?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 마이너스 일, 삼, 마이너스 삼, 이, 마이너스 이, 영 됩니다. 오! 이렇게 하고 나니까 x 더하기 일에다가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이인데 이거 인수분해 한번 더 되죠? 어떻게 됩니까? x 더하기 일, x 더하기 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최종적으로 이 아이는 어, 분홍색이다. 그죠? 네. 자, x 더하기 일이 두 개고 x 더하기 이가 나오죠. 그럼 이제 이 문제에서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네, 여기에 밑면이 정사각형이랬기 때문에 이 아이가 밑면의 가로 세로겠죠. 그죠? 그러면 이 아이가 뭐가 됩니까? 높이가 될 겁니다. 그래서 육 번의 답, 삼 번 답은 뭡니까? 높이는 x 더하기 이 이렇게 되는 거죠. 너무 재밌죠? 네. 어, 이렇게 우리 일 단원에서 음, 스스로 확인하기를 세 개 다 했습니다. 어, 조만간에 빨리 해서 일 단원의 스스로 마무리하기 있죠. 그죠? 그 문제 꼭 올려줄 테니까, 풀이 영상 올려줄 테니까 우리 공부할 때 잘 활용하도록 합니다. 예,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예, 안녕.